우측 이어지겠습니다. 한번 부탁드릴게요. 네, 천을 사나이답게. 네, 다음은 네, 셋, 화이팅!
예전에 이 인터넷 온라인상으로 모든 게 오픈이 안 됐을 때는 이덕화 선배도 사십 대 고등학생 역할을 했습니다. 그리고 저도 아들과 딸 첫사랑 이거 할 때 삼십 대 중반을 넘어섰는데도 고등학교 삼 학년 역할을 했습니다. 근데 잘 어울린다 그랬어요. 근데 지금은 모든 거를 나이로만 따져가지고 자꾸만 하시는데, 음, 제가 다 커버하겠습니다. 아, 그렇게 하고 사실 사극 같은 데 보면 더 깜짝 놀랍니다. 어, 어르신들이 부인으로 맞으시는 분들, 배우들 보면 띠동갑이 아니라 한 세 바퀴 돌았는데도 부인으로 맞이합니다. 음, 제가 In-hye 씨 정도는 뭐 <laughs> 잘 이렇게 관리해서, 음, 잘 하겠습니다.
세상에서 가장 여자들이 부러워하는 남편이시잖아요. 그런 남편을 드라마에서라도 얻게 돼서 굉장히 영광이고요. 물론 이벤트를 제가 받을 수는 없겠지만 어, 그래도 로망이기 때문에 굉장히 영광으로 생각하고요.
<laughs> 네.
요즘에는 실제 뭐 띠동갑이 아니라 뭐 이하늬 선생님은 굉장히 나이 차이 많이 나시는 상황도 있으시듯이 그냥 그렇게 굉장히 젊고 이쁜 여자를 얻었다고 생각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.
아, 그렇죠. 실제로도 그렇죠. 예.
사실 저도 조금 걱정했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 작품에서 뵈니까 선배님이 더 어려지셔서 얼굴이 오셔가지고 어, 그렇게 고민할 일은 아닌 것 같아서 네, 선배님 말씀대로 저는 잘 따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아, 두 분 다 크게. <laughs> 네.